안녕하십니까. 통일나우의 이영아입니다. 한 주간 통일 소식 브리핑에서 전해드립니다. 통일부 통일교육원은 지난 이십육 일 제팔 기 통일정책 최고위 과정 수료식을 개최했습니다. 지난 오월 조명균 통일부 장관의 특강을 시작으로 정해구 대통령 직속 국정기획위원회 위원장, 유홍준 전 문화재청장 등 관련 분야 저명 인사들이 강사로 초빙됐습니다. 교육생들은 최고위 과정을 통해 통일, 북한 문제에 대해 토론하고 판문점 현장을 견학하며 한반도 평화와 남북관계 발전을 위한 구체적 문제들에 대해 함께 고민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우리 사회 각계 지도층의 통일 공감대를 형성하기 위해 이천십이 년부터 열린 통일정책 최고위 과정은 이번 제팔 기 수료생 서른여덟 명을 포함해 총 이백구십 명의 수료생을 배출했습니다. 지난달 십구 일부터 이십이 일까지 대전에서 코리아 오픈 국제탁구대회가 개최됐습니다. 북한이 대회 사상 처음으로 참가했고 남북 단일팀이 결성돼 눈길을 모았는데요. 남북의 하나됨과 뜨거운 응원의 현장 함께 보시죠.
서로 다른 유니폼을 입은 두 선수가 함께 든 우승 트로피. 팀 이름은 코리아. 세계 탁구 경기대회에 출전한 남북 단일팀입니다.
개인적으로 했으면 더 어려운 상대거든요. 근데 둘이 같이 하면 되게 강해지는 느낌? 그런 느낌 받았던 것 같아요.
우승보다 더 값지고 큰 감동을 주었던 남북 탁구 선수들의 출격 현장. 경기장에선 어떤 일들이 있었을까요? 칠월 십육일 인천공항. 주정철 단장을 비롯한 스물다섯 명의 북한 탁구 선수단이 들어옵니다. 이들이 향한 곳은 대전. 십칠일부터 이십이일까지 엿새 동안 열리는 코리아 오픈 국제 탁구대회에 참가하기 위해서인데요. 이천십육 리우올림픽 여자 단식 동메달리스트 김송희를 비롯해 남녀 각각 여덟 명, 총 열여섯 명의 선수들이 입국했습니다.
다음 날 북한 탁구 선수들이 훈련을 위해 대전의 한 체육관으로 향합니다. 대회 개최를 이틀 앞두고 깜짝 구성된 남북 단일팀. 남자 복식 한 조, 여자 복식 한 조, 혼합 복식에서 두 조 등 모두 네 개의 조가 단일팀으로 출전합니다. 서로 말이 통하고 관심사와 목표가 똑같아서일까요? 오전 오후로 나뉘어 두 시간씩 진행된 짧은 훈련임에도 불구하고 금세 분위기가 화기애애졌습니다.
연습할 기회가 많이 없어서요. 어, 많이 연습을 하진 않았는데 이게 동갑내기다 보니까 오늘 아침에도 이제 혼합복식 연습하면서 얘기도 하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서로 농담도 주고받고 보면은 반갑게 인사하고 이제 좀 그래도 친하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계속 잘 지내고 있고요. 네. 그래서 이렇게 말 계속 잘 하면서 그냥 이렇게 친구처럼 잘 지내고 있어요.
올해 십팔 회째를 맞는 코리아 오픈 국제 탁구대회. 이번 대회는 이십팔 개국, 총 이백삼십팔 명의 선수가 참가해 자웅을 겨룹니다. 십구 일부터 진행된 복식 경기 십육 강전에 남측 유은총 선수와 북측 최희 선수가 남북 단일팀으로 나섭니다. 국제대회 복식 경기의 규정에 따라 이번 대회 단일팀 복식조는 남과 북 각자의 유니폼을 입었습니다.
우리가 이제 최선을 다해서 멋진 경기만 하자, 승부에, 승부에 연연하지 말고 이런 식으로 얘기 많이 했습니다.
이어진 혼합복식 십육 강전 예선에서는 남측 장우진과 북측 차효심조가 호흡을 맞췄습니다. 상대는 세계 삼 위 홍콩. 막강한 상대를 맞아 남북 대표팀 감독들도 머리를 맞댑니다. 경기 초반 분위기는 홍콩팀의 강세. 장우진, 차효심이 홍콩팀에게 첫 세트를 내줍니다. 하지만 경기가 진행될수록 두 사람의 손발이 척척 맞아 들어가며 경기 분위기가 바뀌기 시작합니다. 장우진의 당찬 드라이브와 왼손 에이스 차효심의 안정적인 리시브. 단일팀은 홍콩팀을 격파합니다.
일단은 좀 처음에 긴장이랑 부담감을 너무 많이 가져가지고 어, 좀 연습한 만큼 너무 안 나와가지고 <laughs> 좀 미안해하고 있었는데 좀 효심이 누나가 옆에서 계속 괜찮다고 할 수 있다고 해가지고 일 대 영에 칠 대 이 지고 있었는데 거기서 좀 하나하나씩 끝까지 했던 게 좀 이긴 요인이 아니었나 좀 생각돼요.
기대를 모았던 여자 복식 서효원 김송희조가 세계 랭킹 일 위 중국팀과 맞붙습니다. 아쉽게도 우리가 이기진 못했지만 남북의 저력을 확인할 수 있었던 시간.
연습을 좀 체계적으로 하고 준비를 한다면 더 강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가 북한 선수들한테 이제 배울 것도 많고 같이 훈련하면 팀도 강해지고.
이겨라 이겨라 korea 이겨라! 이겨라 이겨라 korea 이겨라!
탁구에서 남북 단일팀이 구성된 것은 천구백구십일 년 지바 세계선수권대회와 올해 스웨덴 세계선수권대회에 이어 이번이 세 번째. 관중들은 이십칠 년 전 단일팀이 세계 최강 중국을 무너뜨리고 금메달을 땄던 순간의 감동을 떠올립니다.
지금 열심히 싸우고 있는 것을 보면은 변정하 선수나 지금 선수들이나 열심히 하고 있기 때문에 보람된 우리 통일 조국의 이런 모습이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북측 선수를 뜨겁게 응원하는 게 저희 일이기도 하지만 진짜 뜨거운 마음으로 남과 북이 하나 돼서 어, 꼭 경기 이겼으면 좋겠고, 그리고 좋은 모습 보여줬으면 좋겠고, 이제 경기장에서 탁구 테이블 위에서 하나가 됐듯이 우리 이후에도 남과 북이 계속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혼합복식 장우진 차효심조가 우승을, 남자 복식의 이상수 박신혁조가 동메달을 거머쥐며 탁구 정상의 자리에 오른 남북 단일팀. 경기의 승패보다 더 값진 것은 우리가 함께 땀 흘리며 서로의 마음이 더 가까워졌다는 사실 아닐까요?
오늘 통일 법보기의 주인공은 이천십오 년에 남한으로 온 탈북민 김순분 씨입니다. 성실한 태도로 식당에서 일하던 김순분 씨에게 인생을 바꿔놓을 일이 벌어지는데요. 그녀를 희망에 부풀게 한 일은 무엇이었을까요?
와. 어. 아니, 아니 아무리 아니 아무리 휴가철이라지만 이렇게 손님이 없을 수가 있어. 이게 말이 돼?
사장님 진정하세요.
너, 너 같으면 진정 돼?
아니 폭염이래잖아요, 폭염. 누가 이 날씨에 전골을 먹으러 오겠어요?
나, 나, 내가 먹어 마 임마. 내가 직원이 사장한테 할 소리냐 그게?
아이, 그 인정할 건 인정해야죠. 그리고 제가 사장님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배고픕니다.
그래, 너 좋은 생각 있구나. 뭐, 뭐, 뭐? 배고프다고?
배고파요.
열두 시냐?
네.
야, 이 자식의 배꼽 시계는 정말 정확해요. 그래, 밥 먹자. 야, 너 진짜 대박이다. 어, 가만히 있어보자. 그래, 좀 간단하면서 좀 든든하게 먹을 수 있는 거 뭐 그런 거 먹자. 어? 어, 뭐가 있을까? 어, 야!
샌드위치,
샌드위치는 무슨 샌드위치?
김밥,
어제 먹었거든? 너 그만할 줄 알았어. 야, 한국인은 막 밥이야, 라이스.
단팥빵.
내가 항상 영어 쓰지?
아, 그럼 뭐요?
어?
저기요.
아, 순부씨 뭐 좋은 생각 있구나. 얘기해보세요.
온반 어떠세요?
원반이요?
온반.
온반?
네.
온반? 온반이 뭐야?
북한에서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음식을 제가 하나 해드릴게요.
원반, 원반이 뭐야?
아, 우와.
이게요, 평양 집에서 자주 해먹었던 평양 온반이에요. 드셔보세요.
야, 영아, 너 먼저 먹어봐.
제가요?
어, 먼저 먹어봐. 어.
와, 닭고기가 들어갔네요?
네.
그러게.
이건 뭐예요?
아, 녹두전이요.
어? 아, 그럼 전을 여기다 같이 먹는다고?
네.
와.
이야, 일단 먹어봐야지, 먹어봐야지.
먹어봐요.
어떠세요?
오, 맛있다.
음. 내가 이 맛을 잠깐만 그러니까 설명을 하자면 약간 그 슴슴하면서, 야, 그, 그 닭칼국수에다가 그 약간 그 국밥 그 얹은 버전.
네.
그때 나 그, 그, 어.
아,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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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아유, 입맛에 맞으시니까 다행이에요.
음.
제가 고향 생각 날 때마다 한 번씩 해 먹는데요. 오늘 생각나서 한번 해드려 봤어요.
<laughs> 이모, 이거 저 어떻게 만드는지 좀 가르쳐 주시면 안 돼요? 우리 엄마가 되게 좋아할 것 같은데.
아,
야, 이 자식아, 눈치 없게 그 레시피를 그거 어떻게 가르쳐 주시겠니?
아니에요. 국물만 있으면요, 만드는 건 뚝딱이에요. 제가 적어드릴게요.
잘 먹겠습니다.
네, 드세요.
야, 야, 안 드실 거면 저는 좀 더 주세요. 네, 네, 네. 아유, 야, 안 드시지 않니? 너 좀 더 먹어. 어? 아유, 아유, 너. 좀, 좀 잘 좀 적어. 너 막 그때 막 흩어졌다. 아, 저기 승우 씨.
어, 예, 사장님. 무슨 일 있으세요?
아니, 그게 아니고요. 그, 그 전에 그 우리한테 그 만들어줬던 그 평양 온반 있잖아. 예, 그거.
아, 그거 오늘 만들어 드릴까요?
어. 제가 제안을 하나 할까 하는데, 어, 탈북민이 직접 만드는 평양 온반을 우리 가게에서 메뉴로 한번 출시해보는 거 어떻게 생각해?
나보고 눈치 없다 그러더니.
야, 너 그거 똑바로 안 해?
저는 상관없는데요. 근데 남한 사람들이 좋아할까요? 평양 음식 좀 슴슴해가지고.
No no no. 요즘 대세는 담백한 게 대세예요. 아, 그러니까 그건 제가 장담할게요. 그러니까 이 평양 온반을 우리 가게에서 딱 출시를 하고 어, 손님들 반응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맛있는지 맛없는지. 그래서 좋으면 이, 삼 년 안에 그냥 순무씨 그냥 어, 분점을 내거나, 아니다 아니다 그냥 아예 창업을 하세요. 내가 도와줄게.
아, 아우, 창업 아니에요.
어?
<laughs> 괜찮아요. 아유, 아니, 아니에요.
아니, 할 수 있어.
괜찮아요.
아니, 아니 진짜 내가 도와줄 수 있어요.
괜찮아요.
어서
아니.
어?
오세요.
어, 소리, 야.
이모, 이모, 이모. 이제는 좀 전략적일 필요가 있어요.
전략이요?
우리 사장님 장사의 신인 거 알죠? 이 온반 드셔보니까 온반이 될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음,
그럼 창업하면 되겠네.
아유, 돈도 없는데 창업은 무슨. 난요, 여기가 좋아요. 사대보험 되지, 퇴직금도 주지.
그럼 이 년, 딱 이 년 동안 돈 모아서 창업하세요. 아, 저도 좀 보탤게요.
야, 영호야, 뭐하니 지금 손님들 지나가시잖아.
아, 예, 갑니다. 가요. 예. 어, 이모, 요 앞 은행에 탈북민 위한 적금 있다니까 그거 꼭 확인해 보세요. 그렇죠.
은행만 오면은 그냥 딴 세상 온 거 같네. 모르겠다. 머리도 아프고 창업이고 뭐고 그냥 가야겠다. 아휴.
손님, 무슨 일 있으세요?
아, 탈북민 적금 있다 그래서 왔는데요.
네네.
그냥 가려고요.
아, 탈북민이시구나. 은행에 어려운 말들이 많죠. 외래어도 많고. 제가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이쪽으로 오시겠어요?
아니, 아니, 아니. 시- 시간만 뺏는 것 같아가지고요.
아, 아니세요. 사실 저도 탈북민이에요.
정말요?
네네. 꼭 상품 안 들어도 되니까 제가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이쪽으로 오시겠어요?
아, 여기요? 아, 예, 예.
네네. 저도 처음에는 은행 용어들이 어려웠어요.
아, 그래도 이렇게 은행에서 일하고 있잖아요.
죽도록 공부했죠. 그래서 이렇게 탈북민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어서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어요.
마땅히 도움 이렇게 받을 것도 없었는데요. 이렇게 만나게 돼서 반가워요.
네, 사실 탈북민들을 위한 저축 상품이 있는데요. 바로 이 상품이에요.
이게 뭐예요?
어머님 혹시 직장 다니세요?
예, 다녀요. 식당 다니는데요.
네.
장사는 뭐 그럭저럭 돼요.
그렇다면 직장에서 받는 월급의 삼십 퍼센트 이내로 적금을 부을 수 있는데요. 이 년 후 만기가 되면 적금 금액의 두, 두 배를 드리는 상품이에요.
오, 어, 너무 고마워요. 어머, 세상에 이런 게 있었네요.
네. 네, 저희 상품이 손님께 도움이 되는 상품이었으면 좋겠어요.
아, 어머나. 음.
자, 오늘은 야 장사 잘해야지. 깨끗하게 좀 하자. 어, 소주 씨. 어,
은행에서 뭐래요?
소주 씨 뭐래 뭐래 뭐래.
영호 씨 말대로 이 년 동안 열심히 해서 창업 한번 해보려고요.
평양 원반을 저기 우리 가게에서 그, 그 판매할 수 있다는 그런 그런 얘기잖아요, 그죠? 아.
사장님 덕분에 너무 흔해서 생각지도 않았던 평양 온반으로 희망을 꿈꾸게 됐어요. 제가요, 베스트 메뉴가 되도록 노력해 볼게요.
아, 그러면 제가 이모 오른팔이 될게요. 말하자면 사업 파트너?
좋아요. 하나재단에 창업 컨설팅 해준다 그래가지고 한번 만나보려고요.
탈북민을 먼저 온 통일이라고 말을 합니다. 한반도에 봄이 오고 통일이 오면 탈북민들은 남북 문화 전도사로 활약할 예정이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그러기 위해서는 탈북민이 남한에 잘 정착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남북한의 문화장벽 때문에 새로운 시작을 주저하신다면 주위를 둘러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어쩌면 탈북민을 위한 도움의 손길이 예상보다 많을지도 모르거든요.
이상으로 통일나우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